안녕하세요. 지금부터 단 일 분 여행과 일상이 더 재밌어지는 외국어 한마디. 사이버한국외국어대학교와 함께 카카오티에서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? 친구가 무대에 오르기 전 행운을 빌어 라고 할 때 영어로 Good luck만 떠오르나요? 한국인이 잘 모르는 독특한 표현 알려드릴게요.
Break a leg. 이 표현은 다리가 부러졌으면 좋겠다가 아니라 행운을 빈다는 뜻이에요. 배우들이 공연에 오르기 전에 불운을 피하기 위해 반대로 말했던 전통에서 시작됐죠. 함께 따라 해볼까요? Break a leg.
Break a leg.
행운을 빌어.
Break a leg. 언어 어렵지 않아요. 사이버한국외국어대학교에서 도전해보세요.